안녕하세요. 어? 이쁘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서툴렀죠? 이런 거 숨기는 거 나 잘 못해요. 너무 이뻐서 순간 나 머리가 하얘졌어요. 정식으로 인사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준이라고 해요. 저 뭐하는 사람이냐고요? 저 뭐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? 한번 맞춰봐요. 땡. No. 맞아요. 오비맥주와 환경재단 서포터즈 오비랑이에요. 환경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죠. 철이 없었죠? 환경이 좋아서 오비랑 서포터즈 한다는 것 자체가? <laughs> 나하하하. 귀여워. 환경을 위하는 그들의 열정과 노력을 안다면 환경에 더욱더 진지하게 대할 수 있죠. 저희 오비랑은 그런 사람이 많아요. 혹시 내가 그린 에코 그린 팀에 대해 잘 모른다고요? 꼬마 아가씨, 나랑 약속 하나만 해요. 내가 그린 에코 그린 팀 카드뉴스 본다고요. 약속.